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예, 제가 요즘에 예고살인을 좀 많이 하는데, 그렇죠? 예, 이차전지를 예, 계속해서 조질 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되고 있나요? 예, 아주 잘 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잘 해먹고 있고요. 자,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에코프로비엠, 그렇죠. 자, 에코프로비엠은 사실 우리가 여길 기준으로 잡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여러분들? 얘가 앞전에 있는 고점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돌파하는 지점이었죠. 그리고 우리가 어제 어디서 잡았나요? 그렇죠. 어제 못 가더라도, 예, 오늘, 내일 갈 수 있다는, 예, 가정하에 우리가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하는 부분, 여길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 퍼센트 로스 걸고 우리가 어제 미리 잡고 있었던 것도 있죠. 그렇죠. 그리고 예, 오늘도 예, 아침에 잡았죠, 여러분들. 오늘도 아침에 잡았는데 예, 아주 잘 상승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고점을 동시에 예, 네 개 돌파한다는 거는 예, 상승에 대한 힘이 강하다는 거고요. 이놈은 평균적으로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상승을 저하는 종목입니다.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딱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을 앞으로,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이 종목을 대응을 한다면 어디 기준으로 대응을 해야겠어요? 이놈이 여기가 저, 전고점이니까 여길 기준으로 대응을 하면 되겠죠. 그렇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덩달아 오른 거는 예, 에코프로였고요. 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합권에서 양봉으로 오른 게 굉장히 많, 좋은 상승이 많았습니다. 웬만하면은 로스가 안 난다는 말입니다. 예, 손실이 안 난다는 말이고, 어, 또 그렇죠. 예, 이차전지 관련주, 예, 아침에 이것도 보합권에서 오르는 걸 보고 아침에는 목표가를 어디로 잡았어요? 여기를 잡았는데 얘가 계속 여기를 돌파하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삼천, 삼만 이천오백 원, 그렇죠? 삼만 이천오백 원 여기죠. 그렇죠? 여기 기준으로 예, 돌파해서 올라가려는 움직임을 보고 우리가 매수를 해서 예, 이따 어디까지 가져왔나요, 여러분들? 오늘 일 차까지만 가져왔죠. 여기가 일 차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일 차까지만 가진 모습이 보여지는데, 아무튼 뭐 내일 여기를 돌파해가지고 여기나 여기, 그렇죠? 잘하면 여기까지도 올라간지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엘엔에프, 예, 그렇죠. 자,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했나요, 여러분들? 얘도 여러분들 보합권에서 올랐죠, 여러분들. 그렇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오늘 보합권에서 오르는 거 잡으면은 예, 상승이 좋거나 아니면 로스를 안 당하고 예, 지지를 하거나 예, 그렇게 될 거라고 했죠, 여러분들. 어떻게 됐나요? 상승이 굉장히 좋았죠. 예, 무려 십 퍼센트나 상승을 해주었고요. 내일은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는지를 봐야 되는데, 같이 우리가 매매한 종목이 있죠. 예, 바로 새로닉스입니다, 여러분들. 자, 새로닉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얘가 여러분들 보합권은 아니더라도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를 딱 지지하고 올랐죠. 그래서 잡았는데 예, 아주 좋은 상승이 보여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 말고도 예, 많은 걸 매매했지만은 예, 등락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보존제약 또라이죠, 여러분들. 이거 설마 여러분들 더 가기 위해서 이 왼쪽에 있는 갭을 메우고 올라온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예, 뭐 이유는 뭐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내일 상승한다면은 그렇죠. 여기, 예, 여기 매물대가 강하고 여기 기준으로 전고점 돌파 슛 하면은 예, 여기까지 올라가는지도 봐야겠죠, 여러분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디스플레이텍을 오늘 아침에 보지를 못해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얘가 앞에 있는 매물을 다 받아두면서 내려왔죠. 그럼 당연히 여기를 돌파하고 최소한 여기까지는 올라가잖아요. 더 많이 가면은 이 왼쪽에 있는 꼬리에 반이 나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아침에 잡지 못해서 굉장히 아쉬웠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거죠. 예, 전기차, 그렇죠? 예, 전기차, 예, 충전소 관련주죠, 여러분들. 만약에 뭐 내일 보신다면은 매물대는 예, 이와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죠? 우리가 전기차 관련주들을 계속해서 보던 게 있어요. 예, 두 달 전부터 보던 게 있는데 바로 휴맥스 홀딩스였습니다. 얘가 왼쪽에서 외봉으로 죽었기 때문에 반등이 클 거라는 걸 예, 알았고 한 달 전부터 계속 꾸준히 잡고 예, 그저께도 잡고 예, 계속 버텼죠. 예, 어떻게 됐나요? 상승이 아주 좋았습니다. 자, 지니틱스는 그렇죠. 제가 관심 종목을 올려드렸고 이걸 단타로 써든 아니면 스윙으로 써든 예, 접근하신 분들이 있죠. 왜 이놈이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였어요, 여러분들. 왼쪽에 있던 저점을 지지하고 예, 그렇죠. 깨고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었던 건데 예, 상한가까지 잘 가져왔습니다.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당연히 여기를 돌파하는 게 목적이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잘 해주었고요. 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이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마이너스에서 시작할 확률이 꽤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상한가를 늦게 들어갔기 때문에 항상 상한가를 늦게 들어가면은 마이너스에서 시작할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와이아이케이 어, 자리가 좋았죠, 여러분들. 이것도 여러분들 뭐예요? 보합에서 상승했죠. 오늘 이런 것들을 잡으면은 어떻게 되느냐? 자, 그렇죠? 단양봉으로 지지하는 놈이 있고 일 차 목표가를 가는 놈이 있고 풀슛을 하는 놈이 있죠. 그러면 수익에 대한 포인트가 두 개고 로스에 대한 값이 아주 현저히 낮은 그런 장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매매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이치엘사이언스도 여러분들 그렇죠? 지니틱스랑 같은 자리죠. 왼쪽에 있는 그렇죠? 양봉의 머리, 즉 전 매물대를 지지하고 오른 자리, 전 매물대를 여기로 봐도 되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깨지 않는 한에서 들고 갈 수 있는 자리였다.
어, 저는 이걸 좀 재미를 봤고요. 새로닉스 설명드렸고요. 사이버원은 드디어 갔네요, 여러분들. 이거 사이버원 여러분들, 아, 우리가 매매했구나. 이 만 천팔백 원 기준으로 우리가 첫 번째 슈팅할 때 매매했죠, 여러분들. 그렇죠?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합권에서 오른 전고점 돌파 슈팅이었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셀바스 헬스케어는 지지상승이었습니다. 갭 떠가지고 매물대를 딱 지지하고 올라가지고 지지상승이었는데 아침에 너무 빨라가지고 하지를 못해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자, 에이테크 솔루션도 그렇죠. 보합권에서 올랐죠, 여러분들. 예, 그렇죠. 예, 보합권에서 올랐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오늘 굉장히, 그렇죠, 상승이 좋거나 일 차 목표가까지 가거나 아니면 뭐예요? 그냥 예, 본전이거나 거의 어, 셋 중 하나죠. 그렇죠? 자, 삼부토건은 우리가 원래 여기서 스윙을 하던 종목인데 한번 로스를 당했어요. 근데 얘가 다시 한번 더 매물대를 지키러 올라왔죠. 그럼 뭐예요? 다시 매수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 종목을 매매했던 이유는 당연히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기 때문인데, 예, 굉장히 잘 상승해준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아이윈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선을 깨고 돌파하기 시작했죠. 그러면 이십일 선을 깨지 않는 한에서 들고 가는 종목이고, 자, 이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장대양봉 도지 장대양봉의 매매를 우리가 잘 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상승을 우리가 매매할 때는 한번 죽었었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뭐예요? 얘가 한번 돌았으니까 다시 한번 더 이십일 선을 지지하고 오른지 바라고 했는데, 예, 굉장히 좋은 상승을 예, 해주었다라고 하-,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와이티엔 같은 경우에는 어제 갭에서의 음봉이 매물을 받은 거라면 이거 차트 설명 다 해드렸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는데 얘가 여기를 살짝 돌파하고 죽었죠. 그럼 뭐예요? 여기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거라면은 돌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건 자꾸 버텨봐도 된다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상승이 좋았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또 매매를 했고, 스튜디오, 예, 산타클로스도 아침에 예, 보합권에서 오르는 걸 우리가 매매를 해가지고 어떻게 됐나요? 거의 십오 퍼센트 먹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 퍼센트에 잡아가지고 몇 프로까지 올랐어요? 이십 퍼센트까지 올랐죠. 그럼 최소 십오 퍼센트를 먹었죠. 그렇죠? 예, 그렇게 매매를 한 거고요. 자, 윤성 에프엔씨도 보합권에서 올랐죠. 그렇죠? 근데 얘가 기대할 수 있는 기대값이 뭐예요? 얘가 신고가예요, 여러분들. 신고가에 전고점 돌파 매매를 노릴 수 있는 자리였죠. 앞에 있는 매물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받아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잡고 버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예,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굉장히 즐거운 장이었고, 어, 내일은 제가 그렇죠, 예, 가족의 일원으로서 예, 노릇을 조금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내일은 어, 같이 매매하는 걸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쉬도록 할 거고요. 그렇죠. 장도 잘 읽었고 매매도 잘했고, 예, 아주 또 즐거운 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일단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제 월봉 마감일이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가져가는 종목을 좀 적게 해두고 있습니다. 예, 대신에 우리가 지금 단타를 계속해서 좀 즐겁게 하고 있죠, 여러분들. 아무튼 예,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또 그렇죠. 예, 내일은 쉬고, 예, 모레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죠. 어차피, 어차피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는데, 그렇죠. 여러분들에게 제가 매매할 종목을 주는데, 어, 괜히, 그렇죠. 뭐 기웃기웃거려 가지고, 그렇죠. 쓸데없는 매매하다가 로스 당하지 말고 그냥 하루 푹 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예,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즐겁게, 예, 매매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절대로 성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휙휙 날아가는 거 이런 거 중간에 올라타서 매매를 안 해도 됩니다. 이런 것들 제가 중간에 올라타서 매매하는 것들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포인트에서 매매를 하죠. 그렇죠? 예, 웬만하면 우리는 주식이 상승할 수 있는 시작점에서 예, 대부분 매매를 할 거기 때문에 어, 그렇죠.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늘, 예, 그렇죠? 늘 어, 급할 필요 없이 천천히 느긋하게, 예, 낚시하는, 예, 낚시하는 사람의 마음으로 그렇게, 예, 장을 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모레, 예, 모레 뵙도록 하겠습니다.